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AI가 현재 투자자를 위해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 그리고 트럼프, 텍사스 조선소와 계약 체결로 북극 쇄빙선 도입 추진에 관한 것입니다. 우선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은 인공지능과 투자에 관한 아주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미국의 경제 전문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기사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한 것으로, 인공지능이 현재 투자자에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어떤 한계가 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요즘 주식시장에서는 AI, 즉 인공지능이 빠질 수 없는 키워드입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AI를 통해 수익을 높일 수 있다고 믿고 있지만 정말로 AI에게 돈을 맡겨도 될까요? AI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요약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뉴스 기사, 기업 실적 발표, 소셜미디어 글까지 모든 정보를 분석하고 투자자에게 유용하게 제공할 수 있는 기술로 각광받고 있죠. 예를 들어 미국의 대표적인 개인 투자 플랫폼 로빈후드는 코어텍스라는 AI 도구를 곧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 도구는 기업 분석 내용부터 기술적 지표까지 요약해 보여주며 일반 투자자들이 이해하기 쉽게 재가공해줍니다. 심지어 투자자가 이 주식이 3개월 안에 10% 오를 것 같다는 가설을 입력하면 그에 맞는 투자 전략과 옵션 매매 방법까지 제안해줍니다. 하지만 이처럼 똑똑한 AI조차도 완벽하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미국 조지아주립대학교, 시카고대학교, 민스터대학교 등의 연구팀은 AI를 활용해 기업 실적 발표 콜을 분석해봤습니다. 그 결과 AI는 경영진의 미묘한 말투 변화나 회피성 발언을 포착하고 그걸 통해 기업 리스크나 지출 변화를 감지할 수 있었죠. 그러나 이런 능력도 너무 자주 활용되면 오히려 문제를 낳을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AI를 의식해 리스크 단어를 피하는 식으로 말투를 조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AI는 종종 환각이라 불리는 오류도 발생시킵니다. 실제로 2023년에는 펜타곤 인근에서 폭발이 일어났다는 AI 합성 이미지가 퍼지면서 주식시장이 한때 크게 흔들렸던 사례도 있었습니다. 사실 여부를 확인할 새도 없이 투자자들은 공포에 반응했던 것이죠. 마켓워치는 실험을 통해 로빈후드의 2024년 재무보고서를 AI에게 요약해보라고 했습니다. 챗GPT는 꽤 훌륭하게 내용을 정리했지만 구글의 제미니는 2023년 보고서를 잘못 참조하거나 아예 다른 문서를 인용하는 실수를 범했습니다. 그 결과 잘못된 정보가 나왔고 이는 금융투자에 있어 매우 치명적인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아직까지는 인간의 감시와 판단이 반드시 필요한 단계입니다. 전문 투자자 제프리 이매뉴얼은 이런 문제점을 지적하며 AI가 더 효과적인 도구가 되기 위해선 단순히 정보를 요약하는 것을 넘어서 진짜 중요한 정보를 정확히 뽑아내는 추출 능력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여러 월가 투자회사에서 애널리스트로 일했으며 AI와 가상화폐 관련 프로젝트를 진행한 기술적 배경도 갖추고 있죠. 그는 또한 앞으로는 여러 개의 AI 모델이 서로 다른 역할을 나눠서 동시에 분석하는 멀티 에이전트 구조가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예컨대 어떤 AI는 뉴스만, 또 다른 AI는 숫자 데이터만 분석해서 서로 협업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설령 이런 구조가 자리 잡는다 해도 AI가 항상 수익성 있는 투자 전략을 만들어줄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시장은 예측 불가능한 수많은 요인에 의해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때론 가장 논리적인 정보와 정반대 방향으로 주가가 움직이기도 하니까요. 이건 인간도 마찬가지로 어려워하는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AI가 정말 잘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답은 패턴 인식입니다. 기술적 분석을 하는 투자자들에게는 AI가 매우 유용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때로 존재하지 않는 패턴을 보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AI는 훨씬 더 일관된 기준으로 수많은 데이터를 분석해 진짜 패턴을 찾아냅니다. 투자 플랫폼 무무는 AI를 활용한 패턴 파인더를 도입했는데 이 기능은 16가지 이상의 기술적 신호를 수천 개의 주식에서 감지해줍니다. 이로 인해 기술적 분석을 활용하는 투자자들이 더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하고 있죠. 또 다른 흥미로운 사례는 퍼블릭이라는 플랫폼입니다. 퍼블릭은 AI 기반의 투자 보조도구 알파를 통해 투자자들에게 맞춤형 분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AI가 제공하는 정보에 따라 실제 매매가 이루어지는 비율, 즉 행동 전환율이 놀라울 정도로 높다는 점입니다. 일반 뉴스 기사는 2%, 소셜 콘텐츠는 5%에 불과한 데 비해 AI는 무려 40%에 달합니다. 이런 이유로 퍼블릭은 결국 기존의 소셜 피드를 없애기로 했습니다. 사람들의 게시물 대신 AI가 훨씬 빠르고 정확하게 오늘 어떤 일이 시장에서 일어나고 있는지를 요약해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회사는 블로그를 통해 AI가 소셜을 삼켜버렸다고까지 표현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으로 귀결됩니다. 우리는 앞으로 스스로 투자하는 사람과 전문가에게 맡기는 사람이라는 이분법적인 구조를 넘어 AI와 함께 투자하는 새로운 유형의 투자자를 보게 될까요? 퍼블릭의 CEO는 바로 그 가능성을 강조합니다. AI는 인간의 직관, 전문가의 전략, 그리고 기계의 데이터 분석 능력을 모두 연결해주는 세 번째 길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AI는 이미 투자 세계에 깊숙이 들어와 있으며 사람들의 투자 방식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인간의 판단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보를 요약하고 패턴을 찾는 데는 AI가 매우 유용하지만 돈을 실제로 투자할지 말지, 언제 사고 팔지의 결정은 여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 AI는 도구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 도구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미래의 투자 성과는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미국의 조선 산업과 북극 전략에 대한 아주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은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한 기사를 바탕으로 구성한 것으로 트럼프 대통령의 새로운 조선업 부활 계획과 관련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해운산업과 조선업의 부활을 선언한 이후 한 가지 중요한 움직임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대표적인 조선업체 네이비가 미국 텍사스의 선박 수리시설을 인수해 미국을 위한 북극 쇄빙선 건조에 나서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현재 미국이 보유한 북극 쇄빙선은 단 3척, 반면 러시아는 약 50척 이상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북극이라는 전략적 지역에서 이렇게 큰 격차는 단순한 숫자의 문제가 아닙니다. 기후변화와 자원 경쟁, 지정학적 갈등이 북극을 둘러싸고 갈수록 치열해지는 지금, 쇄빙선은 단순한 선박이 아니라 국가의 영향력을 상징하는 도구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해운산업과 조선업을 살리는 것을 행정부의 핵심 정책으로 설정했습니다.
지난 3월에는 의회 연설을 통해 미국은 조선업에서 뒤처졌지만 우리는 아주 빠른 시간 안에 따라잡을 것이며 조선업의 부활을 실현할 것이라고 자신있게 선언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미국 내상선과 군용 선박 생산 확대를 위한 행정명령에 직접 서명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번 조선업 재건 정책이 정당을 가리지 않고 초당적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 모두가 조선업 활성화를 주장하고 있고, 양당 의원들은 미국의 번영과 안보를 위한 조선 및 항만 인프라법을 공동 발의하며 관련 예산 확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데이비가 움직였습니다. 텍사스의 갤버스턴과 포트아서에 있는 걸프코퍼 앤 매뉴팩처링의 조선소 자산을 인수하는 계약을 추진 중이며 이 거래는 올해 여름 안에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데이비는 해당 조선소를 대대적으로 현대화하고 이를 통해 텍사스를 세계적인 쇄빙선 건조 중심지로 만들겠다는 구체적인 계획을 밝혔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투자금만 무려 10억 달러에 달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데이비는 이미 핀란드 헬싱키의 쇄빙선 전문 조선소를 소유하고 있으며 그 기술을 그대로 텍사스로 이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핀란드는 쇄빙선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한 나라로 평가받고 있죠. 데이비는 또한 캐나다, 퀘벡에서도 쇄빙선 전문 조선소를 운영 중입니다. 이런 글로벌 인프라와 기술력이 미국 조선소에 접목된다면 미국 내에서 자국산 쇄빙선을 생산하는 일이 현실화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한화그룹의 사례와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한화는 작년 필리 조선소를 인수해 미국 조선업에 본격 진출한 바 있습니다. 글로벌 조선 기업들이 미국 시장을 주목하고 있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조선 수요가 특히 군함과 특수 선박 중심으로 급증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 해군의 조선 프로젝트들조차 국내 생산 능력 부족으로 인해 예정보다 늦어지고 예산도 초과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지난주 미국 해안경비대는 25년 만에 북극 항해에 투입된 쇄빙선 스토리스호의 첫 항해를 발표했습니다. 이 배는 원래 아이빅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던 선박으로 루이지애나에서 1억 2,500만 달러에 인수된 후 개조된 것입니다. 바이든 행정부 역시 이 분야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작년 여름 캐나다와 핀란드와 함께 쇄빙선 협력 노력 협정을 체결하며 기술과 전문 지식 공유를 약속했고 올해 3월에는 이 협정에 대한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을 종합해보면 미국은 이제 북극 전략을 단순한 외교나 군사 문제로만 보지 않고 조선업이라는 산업 기반과 직접 연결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전략은 단순히 쇄빙선을 만드는 것을 넘어 미국 땅에서 미국 자본과 기술로 선박을 건조하고 이를 통해 경제와 안보 양쪽을 동시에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향후 수십 년간 북극을 둘러싼 강대국 간 경쟁에서 미국의 주도권을 되찾기 위한 장기 전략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